삼봉로 필리버스터 라이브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링컨의 새로운 화폐 정책, 돈이 없으면 전쟁을 할 수 없었다. 그러나 국가, 국제 금융 재벌에게 돈을 빌린다는 것은 자기 목에 올가미를 씌우는 격이었다. 링컨은 해결 방안을 찾느라 고심했다. 이때 시카고에 있는 친구 딕 테일러가 좋은 아이디어를 내놓았다. 정부가 자체, 자체적으로 화폐를 발행하면 되지 않겠나. 의회에 법안을 통과시켜 재무부가 완벽한 법적 효력을 지니는 화폐를 발행해서 병사들의 월급을 주고 전쟁에서 이기는 거지. 링컨이 되물었다. 미국 국민이 이런 새로운 화폐를 받아들일까? 이 문제에는 다른 선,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네. 자네가 새 화폐에 완벽한 법적 효력을 부여하기만 하면 정부는 전적으로 지지할 걸세. 새 화폐는 진짜 돈과 똑같이 유통될 수 있네. 헌법에서 화폐 발행과 가치 책정의 권리를 의회에 부여했기 때문이지. 링컨은 크게 기뻐하며 타일러에게 즉시 이 일을 계획하도록 했다. 기상천외의 계획은 정부가 개인 은행에 고금리로 돈을 빌려야 하는 관례를 보기 좋게 깨뜨려버렸다. 새 화폐는 녹색의 도안을 사용해서 다른 은행권과 구별되었기에 그린백이라고 불렀다. 새 화폐 정책은 독, 화폐 정책의 독창성은 금, 금, 은과 같은 금속 화폐로 금속 화폐로 담보를 잡지 않으며 이십 년간 오 퍼센트의 금리로 쓸 수 있다는 데 있었다. 정부는 이런 화폐의 발행을 통해 전쟁 초기의 심각한 돈 부족 현상을 해결하고 미국 북부의 각종 자원의 효과를 극대화함으로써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한 기초를 쌓을 수 있었다. 또한 이토록 값싼 비용으로 발행, 발행된 화폐가 법에 의해 북부은행의 기축 화폐가 됨에 따라 북부은행의 신용대출이 대폭 확대되고 방위산업, 철도, 철, 철도건설, 농업생산과 상업무역 분야가 대규모로 금융지원을 받게 되었다. 천팔백사십팔 년 시작된 골드러시로 미국의 금융은 유럽 은행가의 손에 좌우되는 극단적으로 불리한 국면에서 점차 벗어나게 되었다. 바로 이런 양질의 화폐가 있다는 자신감을 기반으로 링컨은, 링컨의 새 화폐는 국민에게 널리 받아들여졌을 뿐 아니라 남북전쟁의 승리를 위한 든든한 금융, 금융 기반을 다져주었다. 남북전쟁이 발발한 천팔백육십일 년에서 전쟁이 끝난 천팔백육십오 년까지의 북부의 물가지수는 백에서 이백십육으로 올라 안정세를 유지했다. 전쟁의 규모, 전쟁의 규모와 파괴의 심각성을 참작할 때, 또한 다른 비슷한 규모의 전쟁과 비교할 때 실로 금융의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남부 역시 지폐 유통 방식을 채택했으나 그 효과는 하늘과 땅 차이였다. 남부 지역의 같은 기간, 같은 기간 물가지수는 백에서 무려 이천칠백칠십육까지 치솟았다.
남북전쟁 기간 전체를 통틀어 링컨 정부는 사억 오천만 달러의 새 지폐를 발행했다. 신종 화폐 제도가 이토록 잘 운용될 수 있었던 것은 링컨 대통령이 국채 없는 화폐 발행의 장기화와 법제화를 진지하게 고려했기 때문이다. 이 점은 국제금융 거두들의 근본적 이익을 심하게 침해하는 것이었다. 만약 모든 정부가 은행에 돈을 빌릴 필요 없이 스스로 화폐를 발행해 사용한다면 은행 재벌이 화폐 발행을 독점하는 시대는 영원히 작별을 고할 것이다. 그럴 경우 은행이 호시절을 구가하는 것도 마지막이 아니겠는가. 과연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은, 영국 은행가를 대변하는 런던 타임스에는 즉각 다음과 같은 성명이 발표되었다. 미국이 채택한 혐오스러운 제, 새 재정정책인 링컨의 그린백이 영구화되면 정부는 비용을 지급하지 않고 스스로 화폐를 발행할 수 있다. 이제 미국은 모든 채무를 상환하고 다시는 채무를 지지 않을 것이다. 미국은 필요한 화, 모든 화폐를 공급받아 상업을 발전시킴으로써 세계에서 가장 번영하는 나라가 되고 세상에서 가, 인재와 모든 부가 북아메리카로 흘러들어갈 것이다. 이 나라를 반드시 무너뜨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 나라가 세계의 모든 군주제 국가를 쓰러뜨릴 것이다. 영국 정부와 뉴욕 은행협회는 분노에 찬 어조로 보복을 다짐했다. 천팔백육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그들은 링컨 정부의 금속 화폐 지급을 정지한다고 선포했다. 뉴욕의 일부 은행은 금저축자, 금저축자가 금을 찾아가지 못하게 저지했으며 금으로 정부 채권을 매입하는, 매입한다는 약속을 철회했다. <clears throat> 미국 각지의 은행들이 하나둘씩 호응해 오자 이들은 워싱턴으로 달려가 링컨 대통령에게 협상 방안을 제시했다. 즉 과거의 제도를 그대로 고수해 높은 금리의 채권을 유럽 은행 재벌에게 팔 것, 미국 정부의 황금을 개인은행에 보관해 신용대출의 저축으로 삼아 은행가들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게 할 것, 미국 정부는 공업부문과 국민에게 세금을 징수해 전쟁을 지원할 것 등이었다. 링컨 대통령은 은행가들이 제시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이런지하게 거절했다. 이런지하에 거절했다. 그, 그의 이러한 정책은 국민에게 큰 환영을 받았다. 국채를 사려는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법에 따라 이 국채는 현금으로 통용되었다. 은행가들은 자신들의 계책이 통하지 않자 또 다른 계책을 내놓았다. 그들은 링컨의 새 화폐를 발행하는 법안에서 이 의회가 국채 이자의 지급을 현금으로 할지 명백히 밝히, 밝히지 않은 점을 들어 의원들에게 타협안을 제시했다. 즉 링컨의 신화폐로 국채를 매입하는 것은 매입하는 것을 인정하되 이자는 금화로 지급하자는 내용이었다. 이것은 완벽한 계획의 첫 걸음이었다. 먼저 미국 국내의 새 화폐와 황금의 가격을 연동하는 것인데, 당시 세계의 기축 화폐로서 파운드 체제를 보유한 유럽의 금융 재벌들은 미국보다 훨씬 많은 황금 화폐를 보유했다. 이렇게 미국 은행가들과 의회의 타협으로 국제금융세력은 황금 수출 총량을 통제함으로써 미국의 화폐 가치를 간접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었다. 삼월 이십칠일, 삼월 이십팔일 필리버스터 라이브 마치겠습니다.